오늘의 주제는 독소 빼는 림프 마사지예요. 준비물 없이, 오일 없이, 화장품 없이 맨손으로 하셔도 되기 때문에 따라하기 굉장히 쉬우실 거예요. 헤어라인에서부터 귀구슬까지 9번 부드럽게 내려주세요. 콧볼 옆에서부터 귀구슬까지 9번 옆으로 부드럽게, 아래턱에서부터 귓볼 아래까지 9번 부드럽게 위로 쓸어 올려주시면 되십니다. 1번. 림프절이 가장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목 부위는 꼭 따라 하셔야 되세요. 귓볼 뒤에서부터 이렇게 쇄골 위에 부위까지 부드럽게 9번 쓸어서 내려주실게요. 이렇게 한번. 아까 오른쪽으로 돌아가시잖아요. 시계의 반대 방향 왼쪽으로, 왼쪽으로, 안쪽으로 해서 9번 둥글게 둥글게 굴려주실게요. 오른쪽 붓기 빠지신 게 보이시나요? 저도 제가 이렇게 만져봤을 때 오른쪽이 확실히 작아졌어요. 붓기가 빠지면서.